한국과 일본이 주력 전투기를 같은 기종인 에프 삼십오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난해 초부터 실전 배치를 시작해 현재까지 십삼 대가 들어와 있고 한국은 올해 삼월 이 대, 또 지난달 이 대가 들어와 지금까지 사 대가 들어온 상태입니다. 한일 양국이 주력 전투기를 바꾸는 시점이 한일 갈등과 맞물려 있고 또 최근 러시아의 독도 영공 침범을 계기로 한일 간에도 독도 영유권 문제가 불거지자 두 나라의 에프 삼십오 전력 비교에 관심이 커졌습니다. 오늘 더콕에서는 확인되지 않았거나 사정이 바뀐 내용이 사실처럼 유포된 점이 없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에프 삼십오는 미국에서 개발한 제오 세대 전투기로 미국이 우방국에만 판매하는 전략 무기입니다. 레이더에 잡히지 않도록 스텔스 기능이 탑재된 최첨단 초음속 스텔스 전투기지만 미공군 전용인 에프 이십이 랩터에는 성능이 다소 못 미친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에프 삼십오는 A, B, C형으로 나뉩니다. A는 유일하게 기관포 고정 장착이 가능한 공군용이고 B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해병대용, C는 날개가 접히는 해군용입니다. 한국은 공군용인 에프 삼십오 A를 들여오기로 했습니다. 연내 십 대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까지 모두 사십 대를 도입할 예정입니다. 일본은 사십이 대를 구매했고 지난 오월 열린 미일 정상회담 뒤 공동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이 백오 대를 추가 구매하기로 한 사실을 알렸습니다. 양적으로 우리가 열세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전면전이 아닌 이상 일정 수준 이상의 보유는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주력기는 언젠가 바뀌기 때문에 현 단계에서 전투기 숫자로 전력을 단순 비교하는 것도 무리입니다. 일본은 우리보다 비싼 가격에 구매했습니다. 우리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높은 가격을 지불했습니다. 대신 일부 기술을 이전받고 최종 조립 공장, 그리고 정비창도 지을 수 있게 계약을 맺었습니다. 한국은 기술 이전 없이 완제품만 구매하는 계약입니다. 일본처럼 통합 정비 권한도 없습니다. 하지만 정비 가능 범위가 확대될 여지는 남아 있습니다. 통합 정비가 필요할 때 일본 정비창에 맡겨야 하는지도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일본 에프 삼십오에는 세계 최고로 평가받는 영국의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도 있고 일본과 영국의 신형 미사일 공동 개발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도입하고 있는 에프 삼십오는 미국 무기만 장착할 수 있는 운영 소프트웨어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후 운영 소프트웨어 변경을 통해 확장성을 확보할 여지가 없지는 않지만 아직은 미정인 상태입니다. 지난 사월 일본 언론은 미국이 일본에 에프 삼십오의 핵심 기술까지 넘겨줄 것이라면서 이는 새로운 전투기를 미일이 공동 개발하는 의미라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이 일본과 영국의 군사 협력을 의식해 먼저 제안을 했다는 얘기였지만 확인된 건 없습니다. 오히려 일본의 공동 개발 제안을 미국이 거부했다는 보도가 최근 미국 언론에 실렸습니다. 에프 삼십오를 둘러싼 한일 전력 비교가 한일 갈등 국면과 맞물려 주목을 받고 있지만 과장되거나 미확인 정보에 근거한 측면이 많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우려가 군비 경쟁을 촉발하는 방향으로 확산되는 것은 경계해야겠습니다. 사랑하는 북녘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제가 오 세대 통신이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시작됐다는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한국군이 지난달에 오 세대 스텔스기 에프 삼십오를 도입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청주 공군기지에는 미국에서 날아온 에프 삼십오 스텔스 비행기가 두 대 도착했습니다. 지금까지 노동신문에 등장하는 레이더로 잡을 수 없는 스텔스기는 모두 미국 것이었는데 이번에 날아온 비행기는 한국이 사온 것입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에프 삼십오 사십 대를 사오기로 했고 매달 이 대 정도씩 미국에서 순차적으로 갖고 옵니다. 한국은 이로써 세계에서 아홉 번째로 스텔스 전투기 보유국이 됐습니다. 이건 사실 엄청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원래도 그랬지만 이제는 북한과 한국의 공군 전투력 비교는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북한 공군은 이제는 공중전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상대를 볼 수도 없고 날아오르자마자 추락되는 운명을 벗어나지 못하게 됐는데 어쩌면 활주로에서 뜨는 것조차 성공이라 할지 모릅니다. 에프 삼십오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전투기입니다. 최강의 전투기는 성능이 너무 좋아서 외계인이 침공했을 때나 써먹는다는 말까지 듣는 에프 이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건 미국이 다른 나라에 팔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전쟁할 것이 아니라면 그 외 나라에선 에프 삼십오가 세계 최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 보유한 에프 이십이 스텔스 전투기는 이천육 년에 당시로는 최강인 에프 십오, 에프 십육, 에프 십팔과 모의 공중전을 벌였는데 그 결과 단 한 대도 추락하지 않고 상대 전투기 백사십사 대 모두를 격추시켰습니다. 미국의 에프 십오도 최강 소리를 듣는 전투기이고 최정예 조종사들을 내보냈는데 이걸 한 대도 피해보지 않고 백사십사 대나 격추했다니 얼마나 대단한 전투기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상대가 스텔스기니 찾아내지도 못하고 백 킬로미터 밖에서 쏘는 미사일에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에프 이십이가 너무 비쌉니다. 일대를 사서 유지하는 비용이 무려 삼억 육천만 달러나 됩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 나라인 미국도 처음에 한 사백 대 만들어 놓으려 했다가 너무 비싸서 한 이백 대 정도만 만들고 포기했습니다. 참고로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면 지난해에 미국 플로리다 틴들 공군기지가 강력한 허리케인의 피해를 입어 여기 세워두었던 에프 이십이 전투기 열일곱 대가 대파되는 사건이 벌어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허리케인 한 번에 미국이 그렇게 아끼는 꿈의 전투기가 거의 십 퍼센트나 파괴되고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본 것입니다. 어쨌든 에프 이십이가 이렇게 비싸니까 미국은 대량 생산이 가능한 좀 싼 스텔스기를 만들자고 했는데 그게 바로 에프 삼십오입니다. 우리가 이 비행기를 한 대당 일억 오천만 달러 정도 주고 사오니 에프 이십이에 비해 반값 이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에프 삼십오가 허접한 비행기는 아니고 이것만 해도 에프 이십이를 제외하면 대적할 비행기가 없습니다. 미국은 비행기를 이런 식으로 자주 만드는데 에프 십오를 개발했을 때 미사일 등 각종 무장까지 하면 한 대당 비용이 일억 삼천만 달러쯤 되니 보급용으로 삼분의 일 가격쯤 되는 에프 십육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에프 십육보다는 에프 십오가 더 비싸고 이번 스텔스기도 에프 삼십오보다는 에프 이십이가 더 비싼 겁니다. 일단 이제는 한국 공군도 스텔스기가 생기면서 김정은의 불안은 엄청 커지게 됐습니다. 미군 비행사의 증언에 따르면 예전에 김정일이 있을 때 미국은 박쥐처럼 생긴 미국 최초의 스텔스기 에프 백십칠을 몰고 북한에 자주 올라갔습니다. 북한을 협박할 일이 있으면 그 비행기를 김정일이 머무는 특각 상공에 갑자기 저공비행을 시켜 폭음을 올립니다. 김정일은 갑자기 자기 머리 바로 꼭대기에서 미국 전투기가 나타나니 혼비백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왜 그랬냐면 너는 언제든 죽일 수 있으니 까불지 말라는 압박을 보낸 거죠.
그런데 그랬던 에프 백십칠은 삼십 년 전에 생산된 것이고 이미 단종돼 없어졌습니다. 이젠 한국 공군조차 훨씬 더 신형인 에프 삼십오로 무장했습니다. 이 비행기를 나름 과학기술이 발전된 중국이 레이더로 잡으면 작은 새처럼 보여 구분할 수 없다는데 레이더 성능이 더 허접한 북한은 아예 잡을 수도 없습니다. 이 비행기가 김정은이 머무는 특각 상공에 전혀 아무 인기척 없이 나타나면 김정은도 내가 언제 자다가 귀신도 모르게 죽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식은땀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북한이 지난해도 계속 핵실험과 미사일 실험을 했다면 미국이 공격을 했을 거란 전망이 많은데 만약 그런 공격이 벌어졌다면 이 에프 삼십오와 미국의 스텔스 전략 폭격기 비이가 동원됐을 겁니다. 북한의 영변 같은 곳은 전혀 예고 없이 초토화되는 겁니다. 북한은 이에 맞설 전투기가 없습니다. 북한의 전투기는 제일 신형이라고 해봐야 천구백팔십 년대 갖고 온 사 세대 전투기 초기의 미그 이십구 열 몇 대뿐이고 나머지는 삼 세대 전투기입니다. 심지어 일 세대 전투기로 꼽히는 미그 십오도 아직 씁니다. 북한과 공중전을 할 일이 있으면 에프 삼십오가 나갈 일도 없습니다. 미그 이십구 정도는 레이더 탐지 거리가 몇 배나 돼 장거리에서 먼저 미사일을 쏠 수 있는 한국 공군의 주력기인 에프 십오가 얼마든지 해결합니다. 미그는 그냥 날다가 영문도 모르고 격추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을 벗어날 수도 없습니다. 대당 일억 오천만 달러짜리 전투기를 어떻게 사와서 균형 맞춥니까? 북한이 자체로 비행기 만드는 건 더 불가능합니다. 항공산업 키우려면 수백억, 수천억 달러가 들어 한국도 포기하고 사오는 마당에 북한이 어떻게 합니까? 북한은 이제 공군은 없다 생각하고 포기하는 게 나을 듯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에서 주성하였습니다. 미 국무부 한국의 팔천이백억 원 에프 삼십오 후속 지원 판매 승인. 미 국방부 산하 국방안보 협력국은 미 국무부가 한국이 보유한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관련 장비에 대한 육억 칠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후속 지원과 서비스 판매를 승인했다고 십 일 밝혔다. 디에스씨에이에 따르면 이번 조치는 한국의 요청에 따른 것이다. 디에스씨에이는 한국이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엔진, 무기에 대한 후속 지원과 서비스, 출판, 기술 문건, 지원 장비, 여분, 수리용 부품, 수리 후 반송, 시험 장비, 소프트웨어 전달과 지원, 인력 훈련 장비, 미 정부와 계약 업체들의 군수 지원 등을 요청했다고 밝혔다.
한국은 미국으로부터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 전투기 마흔 대를 순차적으로 도입하기로 해 지난해 십삼 대를 수령했다. 이번 미 국무부의 승인으로 매매가 확정된 것은 아니다. 디에스씨에이는 향후 절차를 위해 이날 정부의 판매 승인 건을 미 의회에 보고했다고 밝혔다. 의회가 승인하면 한국과 군수업체들의 협상이 시작되고 이 과정에서 거래 금액이 변경될 수도 있다. 이번 계획에 참여하는 주요 군수업체들은 에프 삼십오 전투기 제작사인 록히드마틴과 에프 삼십오 엔진을 만드는 프랫 앤드 휘트니 등이 될 전망이다.